오돌 구독, 좋아요.
농부 구독 좋아요.
예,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저는 현재 포도밭에 와 있습니다. 하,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예, 어제까지만 해도 제가 반팔티를 입고 생활을 했는데 오늘 패딩을 꺼냈습니다. 예, 패딩을 지금 입고 어, 포도밭으로 바로 왔어요. 대구에 있다가 바로 포도밭으로 와가지고 오늘 안 그래도 관수를 하려고 예, 어, 계획을 잡고 있다가 오늘 왔어요. 바로 와가지고 지금 물 다 받고 지금 점적을 통해 가지고 물을 관수를 지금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어, 기존에 이제 어, 스프링클러로 이제 물을 주다가 예, 스프링클러는 이제 다시 닫고 예, 점적을 예, 줘야 되겠다 싶어서 점적을 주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에 또 비가 한 차례 내려가지고 고랑에는 이제 좀 촉촉하고 또 비가림 안쪽에는 조금 마른 느낌이 있어 가지고 그럼 뭐 스프링클러까지는 필요 없겠다 싶어서 점적을 예, 통해서 이제 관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측창도 조금 닫아 주려고 해요. 예. 어, 활짝 열어놨었는데, 야, 오늘 이 날씨 보니까 사람도 이마이 추운데 포도나무라고 안 춥겠나 싶어 가지고 어, 일단 북쪽에서 바람이 조금 많이 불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북쪽 창은 거의 다 내렸고요. 싹 다 내렸고 어, 나머지 삼면은 이제 한 반 정도만 예, 어, 닫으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 포도들이 지금 포도 잎들이 아직까지 쌩쌩합니다. 뭐 당연히 뭐 아래쪽은 예, 이런 식으로 예, 색이 오고 있는데 <laughs> 위에는 아직까지 이렇습니다. 예. <laughs> 와, 이게 뭐 질소질이 너무 강해서 아직까지 포도 잎들이 아직까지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이것, 이것도 비정상적인지 정상적인지 좀 알 수가 없네요. 어, 이런 것도 조금 체크를 좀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예. 영농 일지에 좀 적어 놓고 해, 이래야 될 것 같습니다. 위에 잎들은 이렇고 아래 잎, 아래 잎들은 요 정도고. 어, 지금 뭐 서리가 제대로 온 서리가 없어 가지고 그런지 몰라도 뭐 서리가 또 어, 한두 차례 오면 또 이제 바닥에 있는 이제 가전정 했는 이런 가지들처럼 이제 잎들처럼 바스락 바스락 거리면서 그대로 이렇게 달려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자, 현재 이제 어, 점적을 예, 점적을 통해서 이제 관수를 지금 하고 있고요. 어, 측창문 북쪽에는 지금 제가 다 닫고 왔습니다. 다 닫고 왔고, 어, 야, 북쪽만 닫아도 조금 괜찮네요. 예, 지금 안에 들어오니까 조금 따뜻하진 않지만 <laughs> 좀 바람을 막으니까 그래 그나마. 야, 오늘 또 바람도 왜 이리 많이 붑니까 진짜로. 예, 날씨도 추운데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뭐 바닥에 이제 점적 안 가는 쪽은 이제 아래쪽 있잖아요. 예, 아래쪽은 쭉 하면서 전부 다 어, 약대를 이용해 갖고 어, 다 물을 줬습니다. 물을 줬고, 자, 요 측창문 요걸 좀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삼 면 중에 한 면입니다. 한 면을 좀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절반 정도만, 예, 내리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하고 뭐 한 다음 주 정도 돼 가지고 어 이제 영하로, 영하로 떨어진다는 그 예보가 있으면, 예, 싹 다 내려 가지고 그렇게 보온을 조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야, 오늘 날씨 진짜 추-, 추워요. 예, 진짜 추우니까 여러분들 어 혹시나, 예, 날씨가 갑자기 일교차가 엄청 커, 커졌으니까 뭐 생활하실 때 항상 따뜻하게 옷 다 입고 다니시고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포 이거 자두밭 쪽으로도, 예, 조금 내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돼 있네. 이게 돼 있노? 자, 한 절반 정도만 내리고, 문에 저희도 안 그래도 문 식은 장치를 좀 살까 이런 생각 했거든요. 예, 자물송을 살까 했는데 뭐 포도값이 <laughs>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laughs> 그냥 내려뒀습니다. 그, 그것도 아깝, 아까워서. <laughs> 자, 요 정도만, 요 정도만 딱 다 닫아 놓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당연히 위에도 다 이래 비어 있어요. 비어 있는데 요 정도만 뭐 충분하겠다 싶습니다. 와, 콧물이 막 뚝뚝 떨어지고 줄줄 나오고, 야, 손이 막 꽁꽁 얼어가지고 지금 이제 카메라를 계속 이제 바꿔치기를 하면서 손 바꿔치기를 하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하수도 이제 올라오는 거는 좀 꺼야 될 것 같아요. 나가는 것만 이제 단피에 있는 것만 보내고 <clears throat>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닥에 있는 이제 가전장 했는 것들은 바스락 바스락 거리더라고요. 예, 다 말라가지고 바스락 바스락 거리고, 어, 위에도 이제 조금 뭐 영하로 좀 떨어지고 서리 몇 번 오고 이러면 바스락거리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이제 어, 밭 관수하는 거 하고 제가 측창, 예, 측창 좀 닫았고요. 그리고 저희 밭이 이제 상황이 어느, 어떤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예, 켰습니다. 어, 안 그래도 저, 어, 토양 검사 했는 거 있잖아요. 그게 아직 안 나왔어요. 안 그래도 오늘 오후에 한번 전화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낮에 전화를 한번 해보고 언제쯤 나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토양 검사 나오면 제가 어, 포도밭에 와가지고 다시 영상을 한번 켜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 굉장히 춥습니다. 예. 어, 지금부터 이제 계속 춥지 않겠나. 근데 다음 주, 어, 요번 주만 조금 춥고 다음 주는 조금 또 올라가더라고요. 예, 올라가는데, 그래서 저희 이제 사과밭에도 아직, 어, 수확을 백 퍼센트는 다 하지 않았다. 어, 그래서 한 십일월 말까지는 괜찮지 싶다, 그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어, 기상청 예보를 계속 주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 주까지는 뭐 기온도 좀 지금보다 더 올라가고 이래가지고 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포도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